일. 아침 햇살이 비치는 꿈. 아침 햇살이 비치는 꿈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의 상징입니다. 이 꿈은 긍정적인 변화의 시발점을 암시하며 가난한 사람에게는 부의 기회가, 이미 부유한 사람에게는 사회적 존중을 암시합니다. 또한 자식이 없는 사람에게는 가족이 늘어날 수 있는 희소식을 전달하는 꿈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이. 저녁 노을이 비치는 꿈. 저녁 노을은 하루의 마무리와 고요함을 상징합니다. 이 꿈은 꾸는 사람의 성별에 따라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. 남성이라면 어려운 시기를 경고하는 신호일 수 있으며, 기혼 여성이라면 가정에 새로운 생명이 찾아올 가능성을, 미혼 여성이라면 예상치 못한 인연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. 삼. 정오의 태양을 본 꿈. 정오의 태양은 힘과 에너지의 절정을 나타냅니다. 이 꿈은 인생에서 중요한 기회가 찾아올 것을 암시하며, 특히 환자가 이 꿈을 꾸었다면 건강 회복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가난한 사람에게는 예상치 못한 재물과 행운을, 일반인에게는 삶의 중요한 전환점을 예고하는 긍정적인 꿈입니다. 사. 태양이 갑자기 검은 구름에 덮여버린 꿈. 태양이 검은 구름에 가려지는 꿈은 불안정과 불확실한 미래를 상징합니다. 이 꿈은 앞으로 닥칠 도전과 시련을 예고하며 이를 대비해 준비와 경계심을 가져야 함을 암시합니다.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유연성과 강인함이 요구되는 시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오. 당신의 침실에 햇볕이 비친 꿈. 침실에 햇볕이 비치는 꿈은 개인적인 공간과 내면의 세계를 나타냅니다. 이 꿈은 건강에 대한 경고로 해석될 수 있으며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자신의 내면과 몸을 잘 살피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태양은 우리 삶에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상징 중 하나입니다. 꿈에서 태양이 비추는 모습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현재 상태를 반영하고 미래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꿈속의 태양이 전달하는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 밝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